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 함께 하겠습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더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와 공와 평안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사 쪽 전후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백오십사 쪽 전후 히브리서 이 장 말씀 한 목소리로 말씀 읽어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또 사모하면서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이 하루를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이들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의 말씀을 함께 읽는 날입니다. 히브리서의 배경은 주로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달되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 이 말씀이 증거되었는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게 되면 그 배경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당시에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모든 교회가 박해와 고난과 큰 시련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배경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박해와 시련을 통해서 그들이 옛 종교, 옛 종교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유대기에 주로 있었던 그들이 기독교 신앙에서 돌아서서 박해를 피해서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혹은 다른 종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위기 상황을 맞게 되자 하나님께서 말씀의 종을 통해서 그런 모든 위기 가운데서 더욱더 믿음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극복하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도록 격려하고 촉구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에서 더욱 떠나지 말아라. 그 믿음에 굳게 서라. 그리고 그 믿음으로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마침내 승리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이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그분에 대하여 많은 소개를 해주고 있고 그 믿음을 굳게 붙들도록 믿음을 격려하고 촉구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일 장의 내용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이신가? 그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심을 이야기하고 또한 그분이 이 땅에서 우리의 사람으로 탄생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분으로 언제나 자기 백성들 가운데 계시다는 사실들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장의 초도에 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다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상반절 보면 하나님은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고 이 모든 날 마지막에 말세에 혹은 신약에 이르러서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옛 구약의 시대도 말씀하시고 신약의 시대도 여전히 말씀하시는 분이다. 하나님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말해 주었다면 오늘 우리가 읽어간 이 장의 초도에서는 우린 누구인가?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라고 알려줍니다. 들은 것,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들은 것, 이것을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천사들을 통해서 하셨던 그 말씀도 견고해서 그 말씀을 거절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공정한 보응이 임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 절 말씀에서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다. 하물며 마지막 때 아들을 통해서 하신 그 말씀은 얼마나 더 견고하겠느냐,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큰 구원을 우리가 등한히 여겨서는 안 된다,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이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고 우리가 그 말씀을 떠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같이 큰 구원을 우리가 등한히 여기게 된다면 우리가 어찌 그 보응을 피할 수가 있겠느냐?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원이 처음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다. 또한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분명하게 확증한 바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그 말씀이 진리이고 그 말씀이 사실이라는 사실들을 함께 증언하실 때 어떤 것을 동원해서 그렇게 하셨느냐. 사 절에 보면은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을로서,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큰 구원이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작은 구원이 따로 있고 큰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그 구원이 갖고 있는 그 성격 자체가 위대하다라는 사실들을 강조해주는 표현입니다. 그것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말씀하신 바였다. 그리고 들은 자들, 사도를 포함해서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이 그것이 사실이다라는 사실들을 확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도 그 말씀이 참된 진리라는 사실들을 표적과 기사들, 능력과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심으로 그것이 사실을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묻잖아요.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구원받은 것을 어떻게 확증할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많은 물음들을 던지게 될 때, 예, 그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체험했습니다. 경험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라는 많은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들 속에서 자신이 특별한 기적이나 능력을 체험한 것들도 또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그 구원은 이렇게 확고한 사실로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 일을 우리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더욱 유념하여 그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것을 잘 들음으로써 우리가 이 신앙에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가 힘써 지켜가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해와 고난과 시련의 형편 속에서 믿음에 대하여 회의감을 갖고 의구심을 갖고 다시 옛 신앙으로 돌아가고 배교하게 될 그 위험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린 더욱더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듣는 자로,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에서 떠나가지 않도록 굳세게 지켜가야 될 것을 촉구해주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그 이하에 소개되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이 이 땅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하늘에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지상의 사역, 또 그리스도의 천상의 사역을 소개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내용이 이 장 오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쭉 소개가 되고 있어요. 먼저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시편 팔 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천사들보다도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의 자기 비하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분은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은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라고 알려줍니다. 구 절 가서 보면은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그렇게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그분이 친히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죽음은 대속이다. 대신 죄값을 짊어지고 죽으신 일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분은 그럼으로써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다. 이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십 절 하반절에 가서 보면은 구원의 창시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구원을 이루시는 분, 구원을 성취하시는 분, 이것을 창시자라고 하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구원의 창시자가 됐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떠나서는 어떠한 구원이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은 그렇게 구원한 자기 백성들을 두고서 뭐라고 말하느냐? 형제라 부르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 거룩하게 하시는 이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났다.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구원한 자기 백성들을 두고 형제다라고 이렇게 부르시기까지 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한 자기 백성들을 한 가족처럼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탄생하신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 본문 속에서 사도는 이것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마귀를 멸하게 하려 하실 목적이었다라고 소개해 줍니다. 십사 절 가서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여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심은, 이 말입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려고 표현되어 있죠. 십오 절에 가면 또 뭐라고 말하냐면, 한평생 동안 매여서 종노릇 하는 자들, 죄에 매여서 그 죄를 짊어지고 죄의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될 자들을 놓아주시려고, 건져주시려고, 구원해 주시려고 그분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요, 성육신을 하신 그 목적에 대해서는 마귀를 멸하신다, 대적자를 심판하신다 라는 사실과 일평생 동안 죄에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는 목적이다. 심판과 구원이 표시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서 모든 이런 사역들을 완수하시고 지금 하늘에 계시면서 주님이 여전히 어떤 분으로 계시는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보좌에서 자기 백성들의 죄에 대하여 끊임없이 그 죄를 용서하시도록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마지막 십팔 절에 보면은 그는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지금도 하늘의 보좌에 계신 우리의 주님은 지금도 자비로우시고 신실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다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시험받는 자들, 고난과 박해와 시련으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기 백성들을 능히 도우시는 분으로 여전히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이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자신을 낮추시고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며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어주시며 지금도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해서 언제나 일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받은 큰 구원을 인하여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로 살아야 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의 구원의 주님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멀어지지 않도록 더욱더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힘써 순종하는 자로 살아야 됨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만을 붙드는 그 믿음, 그것만이 우리를 승리하게 해줍니다. 그러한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부터 그 믿음이 나고 그 믿음이 자라고 성숙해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자로 우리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이끌어 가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 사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러한 자로 우리에게 주신 하루 남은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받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비대면 예배가 변경 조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완화가 돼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이 코로나 상황이 잘 진행되고 더 이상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교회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이 처해져 있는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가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일깨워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야 됨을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난과 박해와 시련 속에서 믿음에서 떠나가려고 하는 많은 위기 상황들이 펼쳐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도를 통해서 그의 교회를 붙들고 독려하고 그들이 더욱더 신앙 안에서 굳게 설 것을 촉구하시는 말씀을 건네주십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 우리가 함께 이 공경 가운데 있을 때 저희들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유일한 대상이 되신 구원의 창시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게 하시고 붙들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만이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승리가 됨을 확신하고 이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하여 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진실한 마음으로 듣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면서 또 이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